진짜 오프닝.
이야, 맛있겠다.
그냥 올려서 하면 되잖아.
음.
밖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다.
고구마 줄까?
엄마 이사 가자 여기 안 되겠다.
여기 초등학교도 되게 좋아.
달달해요.
수정초등학교 아시죠?
네?
수정초등학교도 왔다가 오세요. 왜냐면 동네 민박에서 올 조금만 올라가면 초등학교가 있어요.
아, 오케이. 아, 뜨거워. 뜨거워. 오, 우와.
난 저거 한 입.
아무도 없어. 우리 맘대로 하면 돼.
치니까.
음, 그러면은 여기다가 다 깔아줄까?
벌려 벌려주는 거야. 어 어디로 벌려줬어? 야 완전히 그냥 잘했어 잘했어.
뭔데? 어디
야
나 못하는데.
갔지?
이렇게 되기도 하는구나. 잠깐만 이거 그냥 버리자 이렇게.
어, 대단하다, 대단하다, 너.
자,
오, 성공, 성공, 성공.
흔들흔들 하면서.
응, 살짝 위에서부터 쪼라라 이렇게.
나 두 번 뿌렸어.
잘했죠?
나
우와.
오. 아빠 해봤어? <laughs> 아, 좀 불에 되네.
금고구마. 대박 달아.
잘 안 되지만 이게 제일.
거, 가위가?
큰거 뽑았네.
즐거운 거.
무영이 거 어때요?
예쁘네요.
예, 성공.
잘했어.
아, 아,
두면
아, 아.
음, 잘하는데요? 이거 쉬울 것 같죠? 안 쉬워요.
쉬운데.
엄청 어려운 거야.
이거 생크림 되는데.
나 두 번째로 할래.
그래, 그래.
자, 잘했어. 우리 한번 여보, 넣어볼까?
이야.
여기다 넣어볼까?
거품이 왜 이렇게 달지?
음, 얘 부드러워져. 이렇게 되면은.
구름이야. 오. 헉, 하트잖아. 어, 모양이 봐. 모양이 봐. <laughs> 입술 봐.
맛있어.
맛있어요.
꿀맛.
그, 아, 대박이다. 도시락도 만든다.
이거 원샷 되겠는데.
안 뜨거워.
아니, 원샷 하지 마, 원샷 하지 마.
어, 완전 생.
아, 머리 하지 마라, 제발.
어?
응, 안 뜨거워.
따뜻해.
안 뜨거운데.
거지의 머릿속에 아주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. 거지는 곧 코트에서 단추를 잡아 뜯었어요. 선생님이 지금 저쪽 방에서 선생님이 갖고 있는 재료로 스프를 지금 단추 다섯 개로 스프를 끓여놨어. 끓이고 있는데 가볼래?
나전에 다
그래서 그거 아이들하고 같이 가셔서 어머님 같이 도와주시면 돼요.
멸치.
그 위에 밑둥은 조금 그냥 밭에서 잘라가지고 깨끗한 부분만 아이들 가지고
멸치 같은데.
컷.
와서
그 멸치를 꼭 먹겠다.
어.
영원히 뽑고 모양.
그런다고 뭐 달라지는
오!
지금 너무 나서 오늘 시간 반 동안 그냥 하늘에 띄우고.
잘했어.
말아볼까? 친구 폈잖아. 이렇게 말아볼까? 주먹으로 이렇게 말아볼까? 응, 마르면 안 다쳐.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뚝딱뚝딱.
어, 그렇게 하는 거야? <laughs> 한 번에 퍼?
이게 뭐라 그랬지? 무슨 스프라 그랬지?
배추 스프.
뜨겁지?
어, 그래 조심해.
와! 연기가 많이 나.
어떻게 알아, 할 줄?
아유, 뭐 이걸 뭐 꼭 할 줄 알아야.
<laughs> 그냥 하면 되나?
뭐 재결 찍는다.
안 해봤잖아. <laughs> 잘하는 것 같아, 나. 왜? 왜? 흘렸어?
정말 어제처럼 그러면 안 돼, 알겠지? 로비 도전!
뭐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세요, 어머님.
Oh my god.
우와.